너무 힘들어. 운동하고 밥하고 하루 시간이 4시
하루가 다 갔어. 반나절이 다 갔어 그냥 아예.
11시에 나갔어. 4시간. 4시간. 네가 아까 길 잘못 들어가지고 그래. 네가
아, 그만큼 더 운동한 것이요. 응, 좋게 생각해요. 먹고 갔어.
싫어. 힘들어서 밥맛도 잃었어 지금. 어우,
어우, 되게 깔끔하다. 되게, 어, 음, 어우,
깔끔한 짬뽕이다 진짜. 와, 얼큰하다. 그래요. 참치를 먹어보자.
약간 육개장 같기도?
오, 맞아.
그치?
육개장 맛도 나.
음,
진짜 맛있다.
이거 한 입 먹는 순간 입맛을 되찾았어.
나도.
진짜.
음.
맛있다. 다른 사람들은 잡채하기 힘들다는데 아주 그냥 뚝딱 금방 만들었네.
나?
어.
한 번에 그냥 볶으면 돼? 잡채는 살짝 짭짤한 맛이 있어야 돼.
응.
더 먹어. 더 있어.
음.
더 줄까?
음. 먹어, 먹어.
음. 음. 김치 맛있어? 우리가 담근 것 같아, 이거는.
김치 셨어?
완전 맛있게 익었어.
응. 응.
어머님이 담가주신 건 속 안 재료가 많거든? 근데 우리가 담근 건 속 재료가 별로 없었어.
그냥 한 입 먹는 순간 어머니 김치는 아니야.
아, 그래?
음, 음.
맛이? 달콤 짭짤해. 잡채가.
잡채가, 고기가 안 들어가도 이렇게 맛있네.
애들 좋아하겠다. 음. 난 잡채 고기 들어간 거보다 어묵 들어간 게 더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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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기보다. 나는 중국집 가서 잡채밥을 단 한 번도 시켜 먹은 적이 없어.
음. 잡채밥 비싸잖아. 중국집에서 또 시켜 먹으면.
응, 그래?
어, 비싸.
아니면,
잡채밥이 고급 음식이야. 중국집에서.
아, 잡채밥 먹느니 그거 먹어. 고추 잡채.
아, 굴잡채가 훨씬 맛있지.
응. 아, 고추 잡채 더 비싸긴 하지만 잡채밥 먹은 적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진짜.
응. 그래?
응.
나도 없는 것 같아.
볶음밥은 많이 먹었는데
내가 절대로 안 먹는 게 볶음밥이야. 중국집에 절대로 먹지 않는 게 볶음밥이야. 난 볶음밥을 별로 안 좋아해. 진짜.
이제 네가 뭘 좋아하는지 궁금해.
응.
아,
언니 중국집에서 제육볶음 먹어봤어?
아니야.
제육볶음? 맛있어.
맛있어? 어, 중국집에 제육볶음 팔아?
진짜 맛있어. 응, 파는 데가 있어.
음.
중국집 제육볶음이 진짜 맛있어. 막 이게 성형 잘하는 데 있나?
왜 수술하고 싶어?
응.
성형하고 싶어?
어, 아니 그냥 콧대를 높이는 건 아니고 그 콧구멍 축소 수술 있잖아 여기.
응. 응.
콧볼 축소 수술 그거 하고 싶어. 뭐 실리콘 넣고 이런 거 안 하고.
음. 있지 않을까? 제주도에도?
잘하는 거.
모르겠네.
왜?
음. 찾아봐. 나중에.
응. 얼마 안 하는데 50만 원이면 한대.
어, 그래?
응, 콧볼 축소 수술은 되게 저렴해. 생각보다.
빨리 해, 그럼. <laughs> 여태까지 안 하고 뭐 했대?
아, 이거 하려면 강남까지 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안 했지.
다 비슷해.
그럼 나 좀 하면 괜찮으실 것 같지 않아, 언니? 그거 하면?
뭔데? 안 한 것보다 안 한 것보다.
어렸을 때 젊었을 때는 이렇게 아줌마들이 사우나 이런 거 목욕탕을 왜 이렇게 좋아하나?
응.
그 생각을 했는데 나이 먹고 나니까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음.
너무 뜨시고, 응, 시원해.
맞아. 좋아, 좋아. 가고 싶어. 난 너무 가고 싶어, 지금.
응,
더 줄까? 더 줄게. 그래요? 밥이 많아 보여.
응, 응.
이거에 비해. 안 줘도 돼?
언니가 더 먹을 거야?
조금?
응, 조금만 줘, 그러면. 나 많이 말고.
미안, 미안. 제가 조금 더 줄게요. 좀 더 줄게.
이쪽 국물 쪽 위주로 해서 이렇게.
응. 어, 그래, 이거 비벼 먹어야겠다.
더 줘? 더 줘?
응.
좀만 달아줘.
그 면을 안 줬잖아. 됐어, 됐어, 됐어. 응.
나도 맛있네, 면. 나 아까 면 조금 펐는데 생각보다 맛있구만.
됐어.
그 딱 씻고 나왔을 때 시원하게 식혜 한 잔 마셔줘야 되는데.
거기 식혜 파나 언니?
몰라, 나도 한 번 안 가봤슈.
미숫가루 아니면 식혜 꼭 먹어줘야 되는데?
그래. 그러니까 식혜 있으면 식혜 하나 먹고 와야겠다.
그리고 뭐, 그 사우나도 같이 있는 거지, 안에?
어, 사우나야. 거기 사우나랑 목욕탕이랑 같이 있는 거야.
그럼 사우나 좀 하고서는 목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당연하지. 찜질방이 아니고 사우나야.
뭔지 알아.
어, 뭔지 알지? 응.
음,
찜질방과 다른 거야, 사우나는.
그래요. 맛있다. 옛날에 그거 기억나, 언니? 뭐? 언니랑 나랑 용돈이 10,000원씩 생겼어.
응,
그래가지고 그 시내에 나가가지고 놀았는데 언니는 친구랑 같이 PC방에 가고 나는 그 미란 언니 알지?
응, 응,
미란 언니랑 오락실 갔어, 펌프를 하러.
어, 응,
근데 그 한 시간 동안에 그때는 700원이었나 봐.
응,
아직도 기억나. 한 시간에 700원. 나는 한 시간 동안 10,000원을 다 쓴 거야. 그것도 모자라서 미란 언니한테 5천 원을 빌린 거야. 15,000원을 펌프에 다 쓴 거야. 그 집에 갈 버스비가 없는 거야. 그 언니가 왔어. 돈 얼마 썼냐고 막 물어봤는데 내가 돈 없다고 다 썼다 그러니까 언니가 나를 엄청 혼냈어. 나는 한 시간에 700원밖에 안 썼는데 넌 한 시간에 10,000원을 다 썼다고 막 이러면서.
음.
음, 기억나?
아니?
기억 안 나? 하나도 안 나?
응, 전혀.
진짜?
응. 나는 그 10,000원 받아서 그 놀았다는 것 자체가 기억이 없어.
아, 그래? 그 한창 펌프가 처음에 나왔을 때 엄청 펌프 엄청 했잖아.
응. 맞아, 맞아. 나도 엄청 했어, 근데.
그치?
응.
그때 버스비 같은 걸로 펌프해가지고 돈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거기 시장에서 걸어오고 그랬어, 집까지.
그 정도면 펌프 신동이 돼야지. <laughs> 세상에 이런 일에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 정도면?
엄청 했었지.
목욕탕 얘기하다 갑자기 펌프 얘기를.
아, 제주도에 펌프 기계가 있는 오락실이 없어.
있어?
있어?
응. 신화월드에 있어. 거기서 하고 왔어.
어, 했었어, 언니?
응.
요새는 2,000원이더만.
응?
2,000원이야, 2,000원.
한 번 하는데 2,000원이라고?
2,000원 아니야?
몰라.
기억 안.
기억이 안 나. 1,000원이었던 것 같아.
1,000원이야?
1,000원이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모르는 노래가 너무 많아. 못하겠어.
다 옛날 노래 해야 되는데 젝키 노래 이런 거 나와야 되는데.
맞아. 컴백.
맞아. 그런 게 없어.
메비우스띠.
어, 맞아.
정해져 있어.
어, 맞아.
옛날에 그것도 생각나.
응,
읍내하니까. 나 졸업식이었나? 너 졸업식이었나?
응.
할머니랑 짜장면 집 가서 짜장면 먹었던 기억 안 나?
언니 졸업식이야, 그거.
내 졸업식이었나? 초등학교 내 초등학교 졸업식이었나?
언니 초등학교 졸업식. 응.
할머니랑 거기 읍내 그 새로 그 2층짜리 2층에 새로 생긴 짜장면 집 가서 할머니랑 짜장면 먹었던 거. 거기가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됐었어.
그건 기억이 안 나. 응. 짜장면 먹었다는 거는 맞는데,
응. 그 내가 왜 기억하냐면 그 짜장면 집이 들어갔는데 너무 깨끗하고 좋은 거야.
응.
그래서 아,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보다 이 생각이 들었었던 게 기억이다.
어, 들었어? 응.
응.
나는 내 졸업식에 언니가 안 왔던 게 기억나.
응?
언니가 없었어, 졸업식에.
너 초등학교 졸업식에?
응.
학교 갔겠지? 나도.
그래서 없었나?
그랬겠지.
그렇구나.
아까 한 번 더 푸지 말 걸 그랬나? 와, 진짜 배부르다.
와, 어.
그치? 아, 먹고 자면 딱이다. 먹고 자면.
살찌는 기름기 딱이다.
내일 그럼 10시에 가자. 응, 집에서 10시에 출발하자. 그래서 12시에 나오자. 아니다, 12시 넘어서 나오겠구나. 한 2시간 있어야 되잖아.
응. 2시간 있어야지.
그치?
응.
한 2시간 하고 집에 걸어오면 한 1시 되겠다. 집에 오면 1시, 1시 좀 넘겠네.
응. 너무 잘 먹었다. 너무 배불러.
나도. 아, 너무 배불러. 자, 더 다 마셔. 세 컵이 마실 거야. 아, 나 내일 아침에 할 거야. 아우, 진짜 힘들어.
못 하겠어?
어, 내일 아침에 할래.
그래요.
아, 어차피 식기세척기가 해주지만 당근만 놓고 가자.
아, 내가 한다는 말은 안 해.
이거 며칠 계속 안 하고 산 거 알지? 이거 내가 계속 한 거 알지?
<laughs> 아니, 하려고 하면은 꼭 저게 저렇게 꽉 차 있어서 식이세척기 안 해. 안 돌아가 있거나 심지어. 어? 요즘 좀 편했어. 그래서
그럼 오늘 해주고 가.
오늘만 빼고. <laughs> 너무 힘들어.
내일은 또 내일 목욕탕 갔다 와서 힘들다고 안 할 거 아니야?
아니요, 내일은 할게.
그래요.
응. 몇 시야?
한 1시간 넘게 만든 것 같은데 먹는 거 30분에 다 먹네.
아유, 치워, 치워. 치우자.